삼성 가전 언박싱 영상을 시작합니다. 세탁기 호스, TV 스탠드, 건조기 필터, 버즈, 선풍기를 차례로 살펴봅니다. 다양한 삼성 가전제품 개봉기를 함께하세요. 오 위입니다. 국산 세탁기 호스로 삼성, LG, 대우 세탁기의 완벽 호환. 일 점 삼 미터 냉수 플러스 온수 세트 구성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. 지금 구매하시면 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EdgeP TV 스탠드로 거실 분위기를 바꿔보세요. 육십오 인치, 오십오 인치 티비와 완벽 호환되며 이동식 이젤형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삼성 정품 의류건조기 외부 필터로 옷감 속 먼지를 깨끗하게 걸러주세요. 지금 바로 교체하고 쾌적한 건조 환경을 경험하세요. 에이치제이솔 비증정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. 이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버즈 시리즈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버즈, 버즈 이, 버즈 플러스, 버즈라이브 등 인기 모델을 최대 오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득템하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삼성전자 선풍기 에스에프엔 엑스 삼십오 지에스피에이 시원한 바람을 책임지는 이 제품을 할인된 가격 팔만 육천칠백육십 원에 만나보세요. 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더욱 합리적인 구매가 가능합니다.